네, 우리 시간 우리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오 장 말씀, 우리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옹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띄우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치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와 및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인하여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문둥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저에게 대시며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문둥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저를 경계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 깨끗함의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허다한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나음을 얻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어 와서 예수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이 얻지 못하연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논하여 가로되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의논을 아시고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그 후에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 하시니 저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쫓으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았는지라. 바리새인과 저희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저희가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뇨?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저희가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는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을 찢는 조각이 낡은 것에 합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터뜨 버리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묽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묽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이 시간 효와 행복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제목은 죄인들의 특별한 친구입니다. 여기는 요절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네, 계속해서 우리 호화행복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사람을 알려면 그의 친구를 보라는 말이 있다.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친구를 만들 때 자기보다 수준이 높거나 자기와 수준이 비슷한 사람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까이 한 사람들은 세상적인 기준의 친구와는 전혀 달랐다. 예수님은 인류 구원이라는 위대한 사명에 제자인 죄인들을 함께 동역하는 친구로 삼으셨다. 사람들은 부자와 함께 동역하려 한다. 명성이 높은 정치인들과 손잡으려 한다. 높은 학업을 자랑하는 지식인들과 함께 일하려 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을 함께 일하자고 부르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무엇인가 갖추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 돈이 좀 있어야 하고 학벌도 어느 정도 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일하는 사람은 오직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다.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자신의 모자람을 깊이 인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영혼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예수님은 모두가 외면하는 병자들도 가까이 하셨다. 문둥병이 온몸에 발하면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라고 외치고 다녀야만 했고 그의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문둥병자를 피해갔다. 그런데 예수님은 문둥병자를 피하지 않으셨다. 문둥병자에게 손을 내밀어 대시며 깨끗하게 치유하셨다. 또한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 중풍병을 얻은 사람을 가까이 하사 죄 사함을 선포하시며 새 삶을 열어주셨다. 예수님은 기꺼이 문둥병자와 중풍병자의 친구가 되신 것이다. 죄 때문에 실수한 것 때문에 경건 생활에 게을렀던 것 때문에 자책하며 예수님께 나오기를 두려워하고 있지 않은가? 걱정하지 말고 예수님께 나오자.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시며 영생을 주시러 오신 우리의 좋은 친구이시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네, 네 명의 제자를 부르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네 명의 제자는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그리고 레위가 있는데요. 이 레위는 이제 마태의 히브리 이름이죠. 그러니까 마태를 부르신 거죠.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계셨을 때 이제 어부들이 어, 밤새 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채 이제 육지에, 육지에서 그물을 씻고 있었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를 빌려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또 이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리고 베드로가 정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되어지고, 이것을 혼자 다 할 수 없어 동료의 배를 불러 그 두 배가 잠길 정도로 잡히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기적을 체험하고 베드로는 예수님께 나와 어, 죄인이라 고백하며 제자가 되었고요. 또 그 일을 함께 보았던 이제 야고보 또 요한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어, 이후 세리인 마태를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를 이제 부르시고요. 또 마태는 예수님을 위해서 어, 자기 집에 있는 사람들을 모아 또 자기 친구들을 모아서 어, 큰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어, 그때 예수님을 어, 비방할 궁리를 찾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어, 세리와 함께 잔치를 벌이는 모습을 보고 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들은 왜 마태와 거기 모인 자들을 보고 죄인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어, 마태가 알고 있는 사람, 아마 마태 친구들, 뭐 그런 사람들, 아마 직장 동료들 이런 사람들을 불렀겠죠. 어, 결국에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 어, 세리라는 어, 사람들을 어, 동족들에게 무거운 이제 세금을 매기는, 어찌 보면 로마 정부의 앞잡이 같은 어, 그런 모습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죄인이라고 불렀고요. 또 그들하고는 어, 교제하는 것을 기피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예수님이라는 사람, 예수라는 사람과 그 제자들이 이 로마의 앞잡이들과 함께 지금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죄인들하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어, 어떻게 이 죄인을, 이 세리를 예수라는 사람이 제자로 부를 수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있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그들과 교제를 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어, 그들이 보았을 땐 죄인이고 상종할 수 없는 그 세리들과 함께 어, 이 식사를 하고 계시고 또 제자로 부르신 것은 어, 심각한 문제이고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렇게 얘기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나는 어, 이 영혼들을 치료하러 왔다라는 거예요. 죄인들을 고치기 위해 왔다라는 거예요. 회개시키기 위해 왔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죄인과 함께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어, 나는 죄인하고 있으려고 왔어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말씀에는요 놀라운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 나와 회개를 한다면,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를 하게 된다면 그것이 세리, 세리이든 죄인이든 누구든지 그것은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어, 말씀인 것입니다. 어, 그렇게 마태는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어, 이전의 세리의 삶, 죄인의 삶을 떠나서 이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이렇듯 오늘 죄인의 특별한 친구가 되어주신 어, 그 세리였던 또 마태를 부르신 그 모습을 통해서 어, 죄인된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로 마태는요, 자신의 자아를 포기하였습니다. 어, 내 자아를 포기한다는 게 뭐죠? 음, 바꿔 말하면 왜 내 자아를 포기해야 됩니까? 어, 우리가 내 자아를 포기하지 못하면 예수님을 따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어떻게 따라야 됩니까? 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따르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그것을 강조하셨어요. 음. 다시 말해서 전심을 다해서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전심을 다하지 않으면 주님을 따라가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나의 생각이 들어간다면 우리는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을 분명히 주저하게 될 것이고요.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따라가는 것이 두려울 것이고요. 또 나의 모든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것에 아마 의심이 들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될 것은 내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주님을 닮아가는 마음이 되도록, 또 내 뜻이 아닌 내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달라고, 또 내 모든 정성을 쏟으며 살아가게 하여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나셔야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첫 번째 조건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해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내 주장, 내 자아를 포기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질 수가 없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마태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뭘 포기한 거예요? 자신의, 어, 자신의 계획을 다 포기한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포기하고 자기가 세리의 삶을 포기하고 자기의 계획을 다 내려놓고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자기의 뜻을 이루려 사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도 그렇죠. 주님의 뜻과 맞지 않는 모습, 어떻게 보면 불순종의 모습들이 어, 우리가 있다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어, 쉽지가 않습니다. 어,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제 교구 편제가 있죠. 어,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laughs> 네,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때 그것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둘째로요, 세상적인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어, 마태는 세리로서 로마에게 이제 로마에게 세금을 얻을 권리를 어, 로마 정부에게 어, 자신이 그 나라의 유대에 세금을 거둘 권한을 얻어서 이제 세금을 걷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게 이 마태는 어, 많은 돈을 걷었을 거예요. 정부가 원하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얻어서 스스로가 이제 부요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부유하고 넉넉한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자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쫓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 이제 예수님을 만나자 이제 세상적인 일, 육신의 모든 어, 이것들을 다 내려놓고 과감히 내려놓고 예수님을 쫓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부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내 모든 소유를 내어놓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좀 뭐가 있어야 주님을 섬기고 따르고 뭐 헌금도 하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어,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왜 모든 것을 내려놔야 돼요? 어, 세상적인 것을 왜 우리가 포기를 해야 됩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보다 어, 육신을 위한 일, 물질을 위한 일을 먼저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게 뭐 물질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어, 세상에 속해 있는 모든 일들이 그렇습니다. 어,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셔요. 이 세상이나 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닌 세상에 속한 것들, 세상에 있는 것들은 뭐라고요? 다 육신의 정욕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계의 자랑 가운데 모든 것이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에 속한 것이 아니요, 어, 세상에 속한 것. 음. 그러니 뭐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세상의 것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 내 모든 소유를 내려놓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왜요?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없기 때문에. 음. 결국 세상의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내가 그것을 사랑하고 쫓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 부자 청년도 그 물질을 포기하지 못해서 예수님을 쫓는 길을 네, 포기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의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어, 세상, 그럴 때 세상에 어, 것에 미혹되지 않는 정말 주님을 따르는 그런 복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어, 끝으로 이전의 악한 습관을 우리가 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진리의 길이고 의의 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전에 행하였던 그런 모든 그 불법과 어, 불의한 일들을 버리고 이제 죄악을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어, 어떻게 우리가 그 이전의 죄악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 새 삶을, 거듭난 삶을 살아야 돼요. 어, 오늘 읽었던 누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 삼십팔 절에 보면요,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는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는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 뒤에는 어, 새 포도주를 어, 어, 가죽, 예전에 가죽 부대에 넣어서 터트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 또 있죠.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이제 우리의 삶이 새로운 이전의 육신의 삶, 욕심과 죄악과 그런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새로운 삶은 의로운 삶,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되었는데 이전의 삶을 살아간다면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새 옷 조각을 예전에 낡은 옷에 붙여서 그 옷이 찢어져 버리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고요. 우리가 새 삶이 다시 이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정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은 것 같이 정말 그것이 터져서 부대와 포도주를 다 버리게 되는 그런 터진 인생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됩니까? 새롭게 된 거듭난 자들답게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냥 우리가 우리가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이 어, 이전의 삶을 똑같이 산다면 그런 찢어지는 삶, 터지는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뭐 장로님은 장로님답게, 권사님은 권사님답게, 뭐 안수집사님은 안수집사님답게, 또 집사님은 집사님답게 정말 그 사명에 합당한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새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의 악한 모습, 이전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롭게 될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새롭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로 거룩해져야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마태가 예수님을 만나 이전의 악한 모습을 버리고 또 의와 진리로 걸어갔던 것처럼, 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이기적이었던 그 모든 모습을 버리고 예수님의, 어, 예수님을 따라가며 또 자신들이, 자신이 어, 악한 것을 했던 그 예전에 어, 착취한 것이 있던 그 재물을 돌려준 것처럼, 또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바울이 되어서 이전에 모든 교만하고 패역했던 모든 삶을 버리고 가치는, 어, 자신의 모든 가치 있는 것을 또 배설물로 여기며 어, 주님을 따라간 것처럼, 우리도 이전에 악한 모습들 다 내려놓고 또 게을렀던 모습 내려놓고 교만한 모습 내려놓고 또 주님을 따르지 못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의인의 친구가 아닌 죄인의 친구로 오셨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따라가며 회개하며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그럴 때 우리가 새 삶, 새로운 피조물, 정말 새 소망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죄 가운데 머물면서 정말 세상 가운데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라면 정말 오늘 이 시간 죄인을 부르시고 또 그들의 특별한 친구가 되어주셨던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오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가 또 죄인된 삶을 청산하고 이제 주님을 따르는 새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육신의 정욕으로 살아갔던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그런 내 삶을 부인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주시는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더 의지하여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부르시고 또 제자로 부르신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답게 우리 맡긴 직분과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